5, 4, 3, 2, 1.
오만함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3, 2, 1.
죄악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하거라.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올렸구나.
뭐하냐?
3, 2, 1.
고통은 영혼을 정화하나니.
동글 기둥으로 이동. 4, 3, 2, 1.
레모르니아, 저 버러지들을 박멸해라.
놈들의 살점으로 벽을 칠하겠습니다.
3, 2, 1.
고통은 영혼을 정화하나니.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올렸구나.
2, 1.
죄악에 삼켜지기 전에 자백하거라.
뭐하냐?
4, 3, 2,
밑에 내려가서만 잘합시다.
레모르니아, 저 버러지들을 박멸해라.
백. 여기까지 오세요.
놈들의 살점으로 벽을 칠하겠습니다.
1.
고통은 영혼을 정화하나니.
바로 앞인데 어떻게 보지?
그 허영심으로 모든 걸 잃으리라.
3, 2, 1.
네임드 컷.
충격파.
왜 넌 자꾸만 피도 없어서 그런 거야.
4, 3, 2, 1.
딜 지금.
레모르니아, 저 벌레들을 내 성체에서 없애버려라. 분수를 깨달을 때도 되지 않았느냐, 필멸자들이.
놈들을 잘게 저며버리겠습니다.
무릎 꿇고 기어오너라. 항복하면 자비롭게 끝내주마.
4, 3, 2, 1.
와!
2단계.
종복들이여, 당장 내 눈앞에서 저 쓰레기를 없애거라.
물약. 브레스.
두 동강을 내주마.
사치 조심하고.
점증.
비명을 질러라.
고핀.
함께 소멸해버려라.
도망치세요.
꿰뚫기 보고.
밖으로 뛰세요.
브레스.
두 동강을 내주마.
브레스만.
바닥 조심하세요.
레모르니아, 저들의 육신에서 비명을 도려내거라.
놈들의 고통이 온 죽음의 영역에 메아리칠 겁니다.
두 동강을 내주마. 어둠이 너희를 삼키리라.
도망치세요.
꿰뚫기.
충직한 사도들이여, 저 오물을 처리해라. 두 동강을 내주마.
브레스. 점증. 점증 한 번 더.
바닥 조심하세요.
레모르니아, 저 애송이들을 학살해버려라.
대학살.
비명을 질러라.
고핀. 끝까지 봐, 제발. 전부.
함께 소멸해버려라.
도망치세요.
정신 차려. 꿰뚫기, 꿰뚫기. 정신 차려, 제발.
비명을 질러라.
90도 뛰는 타이밍이야. 마무리하고. 그리고
윌서들이여, 외방꾼 놈들을 포식해도 좋다.
피 내가 볼게, 계속.
비명을 질러라.
브레스.
바닥 조심하세요.
레모르니아, 저 애송이들을 학살해버려라.
대학살. 같이 좀 와요. 점증. 이거 마무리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함께 소멸해버려라.
오케이. 뛰어. 딱 좋아, 딱 좋아.
비명을 질러라.
건너편에도 있다. 조심. 꿰뚫기, 제발.
밖으로 뛰세요.
꿰뚫기. 끝나고 넘어가서 이거면 주 전부하고 와. 냄드 딜 그만. 냄드 딜 그만. 전부해야 돼.
두 동강을 내주마.
이따 하자. 됐어, 이따 하자. 가요. 갔다 오세요.
고핀 해서 넘어가고 그 다음 전부할게. 대학살.
바닥 조심하세요.
레모르니아, 저들의 육신에서 비명을 도려내거라. 두 동강을 내주마.
놈들의 고통이 온 죽음의 영역에 메아리칠 겁니다.
저 마무리하고 쫄쳐야 돼.
어둠이 너희를 삼키리라.
도망치세요.
마무리 됐어, 저거. 넘어가고 전부해 바로. 보스딜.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보스딜, 보스딜.
2, 1.
아! 난 인내심 있는 주인으로서 도리를 다했다.
0.5%. 괜찮아, 잘.
절제, 한 발 더 나아가 호의를 베풀었지. 그런데도 니놈 끊임없이 내 노여움을 돋운.
넉백. 버프 챙겨줘.
좋다.
밀쳐내기.
소원대로 해주지.
어차피 못 챙겨주는구나. 피해 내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기교 준비. 왜 그렇게 까는 거야? 빼보고 좀 잘 좀 깔아주지.
밀쳐내기.
넉백 깎아. 도발하고. 기교. 기교 올 거야. 내부 2개. 넉백 깎아.
밀쳐내기.
유린.
우뚝 서는
어리석은 놈들, 내가 곧 레벤데스다.
3, 2, 1, 기교. 개 쉬운 거야. 죽지 마. 끝까지 피하고 먹어. 넉백 깎아. 갠생기 준비.
밀쳐내기.
지금 갠생기, 지금 갠생기. 피해대가. 피해대가. 풀피 채우고.
너희 모두 내 발치에서 죽으리라.
자, 기교 깔 거야. 기교 위치 생각해, 지금. 그렇지, 그렇게 깔아야지, 원딜.
밀쳐내기.
넉백 깎아, 넉백 깎아.
끝나고 돌아갈게요.
관문 주시해놓고. 조금만 더 뒤로. 그렇지, 여기, 뭉쳐.
이번에
우뚝 서는
3, 2, 1, 뛰어요.
밀쳐내기.
3, 2, 1, 넉백. 피할 수 있어, 충분히. 끝나고 가. 네. 부딪히지 마, 부딪히지 마. 빨아, 넉백 깎아. 도발해줘요. 도발해줘요.
했어요.
넉백 깎.
물약 있는 사람 먹어요, 쿨 오면.
물약 먹어, 빨리. 물약 먹어. 지금 먹어.
밀쳐내기.
3, 2, 1, 넉백. 피해 내가 올 거야. 생석치면 다 먹어.
캔생기.
있는 거 다 써.
너희 모두 내 발치에서 죽으리라.
내렸어요. 넉백. 자, 비교 생각해. 비교 어디까지? 돌아서 가, 우리. 거기 아니잖아. 잠깐, 더 가야지. 아니, 너무 가깝다. 일단 빨아.
요청할게.
넉백 가.
일단 끝나고 들어가요.
가. 넉백 가. 자, 딜.
이성은
전부해.
했어요, 형님.
왜?
이라고 레벤데스다.
자, 무적기 준비하고.
저들의 고통으로 몸을
올라가요.
올라가.
적시리.
무적기.
조심하세요.
이 씨발!
너흰 이제 끝장이다.
씨발년아!
오, 씨발.
꼰대! 믿고 있었다고!